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인벤티지랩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욕심 없이 여러분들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한 수익 단기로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준비해 온 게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인벤티지랩이 이때 뜨거운 이 상승을 만들어내고 나서 어, 새로운 추가적인 이슈가 이렇게 곧바로 나오지는 않다 보니까 낙폭을 조금은 키웠는데, 그래도 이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이 이렇게 딱 나와줬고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했지만 항상 이런 대시세를 이렇게 딱 만든 종목이 이렇게 육십일 선까지 이렇게 딱 깨고 반등을 할 때, 자, 이렇게 저항을 맞는 모습이 계속 반복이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꺾여버린 이 추세를 계속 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패턴이 나와주기 마련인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 이 두 번의 돌파 시도 끝에 다시 한번 큰 발산이 나와준 만큼 이 차트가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걸 막아냈다는 거고요. 지금 장기 지속형 주사제 공동개발 연구 계약을 물질 이전 계약으로 이렇게 확대했다는 호재가 딱 어, 맞춤 낮게 나와주면서 확실한 돌파를 만들었고, 여기에 이 비만 치료제가 이 업황 자체도 이렇게 릴리가 어, 먹는 비만약 임상에서 이 성공적인 결과를 발표하면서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다시 한번 뜨겁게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치료제를 개발하는 그 과정에서 뭐 임상이라든지 품목 허가 같은 자 이런 단계별 기대감과 이 바이오 특성상 도사리고 있는 이 우려 자체가 공존을 하면서 앞으로 이런 변동성을 더욱더 키워가겠지만, 자, 우리 주주님들 이런 불안함과 막연한 기대만 갖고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이 우려를 좀 확실하게 지워낼 수 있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좀 대응을 하신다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보유하시고 매매도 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확보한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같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뭐 기술적인 지지, 저항 뭐 이런 거보다는요, 어, 확실한 이 매수가 매도가를 이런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계산을 해서 수익 좀 확실하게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요, 뭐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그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계산해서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어 제가 확보한 그 호재 내용, 자, 오 번 페이지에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이 호재를 터뜨리면서 마지막 급등 파동을 만, 어, 급등 파동을 만들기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딱 터뜨리면서 급등 나올 거란 말이죠. 이 과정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이런 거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또 쫓아다니고 호재 터지기 직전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진짜 호재, 찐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커다란 이 흔들기 오히려 기회로 삼고 대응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어, 인벤티지랩 종목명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세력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세력 등에 올라타서 이렇게 수익 좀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실까요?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터지면서 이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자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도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정말 끝까지 이렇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지금 뭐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들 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인벤티지랩 간단하게 적어서 어 문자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요. 수익도 좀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아, 어떻게 하면 단기 수익 꾸준하게 챙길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